휴대폰 놓을 데가 없으니까 이거 보일래나? 이렇게 하면. 이거 어제 제가 새우 통발 네 개 던졌거든. 잡혔나? 미끼는 생선 미끼야. 일렬로 깊은 데부터 던졌는데 어종이 뭐 잡히는지 모르겠다. 음, 이거는 깡. 오, 새우 들어온다, 새우. 여기도 황소개구리 올챙이가 잡히네. 오, 새우 들어와, 새우. 새우 보여줄까? 어떻게 보여주지? 봐봐. 아, 통발을 정리가 안 되네. 뭐 일단 다 꺼내서 보여줄게. 오, 새우 씨알 크다. 겨울에는 어쩔 수가 없어. 이거 얘들이 겨울에는 음, 새우 씨알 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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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, 대박 쳤는데? 블루길! 오! 예, 단백질 덩어리. 오, 대박. 아, 오늘 뭐, 국위선양인데? 국위선양인가? 어? 블루기 잡고, 황소개구리 올챙이 잡고, 와, 오늘 대한민국에 애국한다, 내가. 음, 된 것 같아. 여기는 새우, 새우. 오, 새우 씨알 봐. 새우 씨알. 와, 민물 새우가 나오네. 그리고 블루길, 블루길, 블루길. 얘 유해어종이거든. 오, 때깔 그 니, 바다의 니모처럼 생겼지? 되게 이뻐. 요렇게. 오, 안 보이나? 그리고 고동 잡았어, 고동. 고동. 와, 이거 많이 잡았다. 아이고, 낚시라는 게, 응? 욕심을 부리면 안 돼. 잡으면 잡는 거고. 오, 광선동 대가리 아직도 살아있는데. 그렇게 해야지. 너무 이걸로, 아, 여기 아직 안 털었네. 아, 요 큰 새우 있다.
오, 이 새끼 이거 숨어 있었네. 어디 있지? 새우는, 새우는, 어, 꼭꼭이 한 마리만 줘야 되겠다. 꼭꼭이 한 마리 주고, 큰 새우, 큰 새우. 이거 봐봐. 새우 씨알 봐. 와, 민물새우가 이 정도면 정말 큰 거야. 하고, 겨울 되면 지금 울산이 아무리 따뜻해도 이 고기가 전부 깊은 곳으로 다 들어가 버리거든. 와, 야, 알인데 얘들 알을 안 먹네. 생선알 맛있는데 사람도 없어서 못 먹는 건데. 여기, 여기는 알만 넣어보자. 좀 터져서 줄까? 와, 이거 이거를 하고, 이게 항상 로프가 엉키면 안 돼. 일 번 통발 제일 중요하거든. 일 번 통발, 일 번, 이 번이 어딨노? 이 번이 이거인 것 같은데. 항상 이런 데 왔을 때는 긴장하면 안 돼. 뭐 물에 빠지더라도 놀래면 안 되고, 내가 순간적인 상황을 미리 판단해서 와야 돼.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을. 절대 순간적으로 긴장하면 안 돼. 볼래나? 일로 던질까? 이거 줄 미리 매놓은 거야. 아, 이거 하고, 이거 비장. 여기 동작에 나오거든. 이 포인트가 동작에 나오는 포인트야. 그래서 일부러 통발 두 개 아까 그 포인트에서 걷어온 거야. 여기 엄청 깊거든. 아, 아, 이 로프 또 엉켰네. 푼다고 풀어왔는데. 항상 이런 데서 통발 던질 때는 깊은 곳에는 미리 끝에 있는 로프를 묶어 놔야 돼. 이게 뭐 통발 던져 보면 알겠지만 되게 멀리 던질 때는 되게 멀리 날아가거든.
그래서 위험해. 난 근처에 이렇게 풀 같은데 이렇게 묶거든. 이것도 볼래나? 와, 이제 어부가 다 돼가는데. 음, 이렇게 하면 볼래나? 던졌다. 사실은 두 손으로 던지면 통발 잘 던져. 근데 매일 휴대폰을 쥐고 던져야 되니까. 나는 사실은 이거 촬영할 때 촬영하는 개념이 아니지. 휴대폰으로 그냥 동영상 찍지. 그렇지. 아, 이거 원래 풀어야 되는데 그냥 이거 찍자. 시간 없다. 낮이라서 시간도 없어. 근데 항상 이런 데 왔을 때는 여유를 좀 가지고 뭐든지 해야 돼. 마음에 여유가 없으면 그 실수를 연발하거든. 그래서 잡히면 잡히고 뭐 아니면 아니다는 이런 뭐 생각을 가져야지. 어? 어? 이 바다 통발이 문제가 있네. 미끼가 이게 빠져버리네. 어. 요렇게 던지고, 던져보자. 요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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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지? 됐, 끝, 됐어. 이쪽 포인트 끝. 여기 view 한번 봐봐. 와, view 보여? 진짜 멋지지? 여기 울주군 두서면에서 가장 큰 저수지야. 사리 저수지가 더 큰가? 하여튼 거기랑 쌍벽을 이루는 거. 여기가 해발 지금 한 오백 미터 되거든. 저기 저 산이 우리 집 맞은편 산이야. 매봉산인가? 저게 오백 미터거든. 그러면 여기가 한 사백 미터 되겠다. 되게 좋아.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어. 아, 이제 가자.